누구에게나 인생에는 산이 있습니다. 어떤 산은 너무 커서 감히 옮길 생각조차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더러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여기서 말하는 산은 단순한 자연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 절망, 불가능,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산입니다. 질병일 수도 있고, 관계의 아픔일 수도 있고, 포기하고 싶을 만큼 무거운 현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그 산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는 힘입니다. 믿음은 왜 나에게 이런 산이 있지? 가 아니라 이 산을 통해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려는가를 보게 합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크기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겨자씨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앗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씨앗이 땅에 심기면 자라서 새들이 깃들일 만큼 큰 나무가 됩니다. 믿음은 얼마나 크냐가 아니라 누구를 믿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믿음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향한다면 그것은 이미 충분합니다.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현실을 넘어서 하나님의 가능성을 붙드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건 불가능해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내겐 불가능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입니다. 그 순간 불가능처럼 보이던 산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당신 앞에도 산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그분의 능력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하나님께 드리세요. 그 믿음이 당신의 인생의 산을 옮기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산을 옮깁니다.